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로마서 8장 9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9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신약성경 로마서 8장 9절의 말씀을 가지고 긍정과 부정 사이에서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함께 고백해 보실까요? 긍정과 부정 사이에서, 긍정과 부정 사이에서. 할렐루야. 말씀 나누기 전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오늘 이 귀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샤론 찬양대, 남성교회, 여성교회, 또 이곳을 또 청소하시는 청소 집사님들, 우리 방송실에서 충성하고 계시는 우리 집사님과 우리 목회자들, 또 이곳에 전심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서 참석하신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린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축복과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본 말씀 로마서 8장 9절의 말씀을 가지고 긍정과 부정 사이에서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의 인생은 끊임없이 육신에 의한 자기 중심의 생애라고 하는 것, 그리고 믿음에 의한 하나님 중심의 생애라고 하는 이 두 가지 갈등과 여러 이 선택의 상황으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끊임없이 육신적으로는 이 길이 맞는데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에 근거한 영적으로는 이 길이 가야 되니까요. 이 길로 갈까 저 길로 갈까 계속해서 갈등합니다. 어떻게 보면 하루 종일 우리는 그런 갈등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성도들의 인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고 또 인도하실 때 우리가 흔들리지 말고 잘 선택하고 결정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건강한 성도의 인생을 살고 그 영향을 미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성도의 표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신이시면서 그리고 인간이셨던 예수님, 주님께서는 그렇게 육신을 입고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갈등을 하셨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렇게 가라고 하셨는데 내 몸은 따라가지 못하니 어떡합니까? 내 마음은 육신을 부모님을 향해 가고 있고 아니면 형제 자매를 향해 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다른 길로 가라고 하시니 예수님은 정말 갈등하지 않으셨을까요?
예수님은 본인이 무엇을 향하고 계신지, 그리고 어떤 생각으로 채워야 하는지, 그리고 근심과 걱정이 아니라 기쁨과 자유함으로 가득한지를 점검하시면서, 그리고 원망 불평이 아니라 감사와 찬양이 나에게 있는지, 그리고 나의 속에 성령이 계신지 그렇게 스스로 계속해서 반문하시고 확인하시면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셨던 것입니다. 죽을 것 같은 그 길, 그리고 죽어야만 하는 그 길을 예수님은 끝까지 갈등은 계셨지만 그러나 그 길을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그 갈보리 십자가는 인류 구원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이 이루어지게 되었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시험에 빠지려고 준비한 성도는 그 무엇과 어떤 시험, 무엇이 되었다 하더라도 다 시험거리가 됩니다. 본인에게 득이 되는, 본인에게 유익이 되는 일이 된다 할지라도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결국 시험에 빠지게 되는 것이 시험에 들려고 작정한 성도들이 그렇게 걸어가는 길입니다. 결국 부정을 선택한 결과물이죠. 그런데 이에 반대로 말씀드리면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로 승리하기로 작정한 준비한 성도들, 그 성도는 그 앞에 은혜가 다가와도 그것이 은혜이고 문제가 다가와도 그것이 은혜입니다. 절대로 그것으로 쓰러지거나 그리고 실패하지 않습니다. 결국 이기고 결국 이기면서 그의 성도의 인생은 긍정에 선택한 그 긍정의 결과물들을 얻게 되고 영생의 복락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긍정을 선택하려고 저와 여러분들이 작정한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서든지 간에 부정을 선택하지 않고 긍정이라고 하는 것을 선택해서 여러분의 인생에 긍정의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들이 풍성히 맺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순복음의 신앙은 모든 것들이 결정되었다 할지라도, 예정되었다 할지라도 주님 마음을 돌이켜 주세요. 저는 이것을 갖고 싶어요. 이런 길을 걸어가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주의 성령을 의지해서 찾고 구하고 두드리고 부르짖고 절규하면서 여러분들이 주님의 은혜를 공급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로 마음의 중심에 은혜를 사모하고 기대를 사모하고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환경에 눈에 보여지는 것, 손에 맞춰지는 건 없다 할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꿈꾸면서 또 두드리십시오. 다시 두드리십시오. 또 부르짖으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의 영이 감동하시면 반드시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문제는 해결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의 소원처럼 하나님께서 그것이 현실로 이루어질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험에 들어서 낙심하는 성도와 은혜 받아서 승리하는 성도, 그것의 차이는 바로 긍정을 선택하느냐 부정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밤에 불 보듯이, 불빛을 보듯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부정을 선택하지 말아야 하고 긍정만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래야 바로 성도가 성도가 되고 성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가면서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열매들이 맺혀지게 될 걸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긍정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저는 묵상하면서 2022년도 1월 23일 거룩할 주인 존전에 우리 여의도 직할성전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이 긍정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긍정을 쫓아가야 하는지, 선택해야 되는지 저는 세 가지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는 마지막까지 십자가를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고백해 보실까요? 예수 그리스도는 마지막까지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는 죽음이라는 최후의 그 순간, 그 시간에서도 아버지의 뜻인 십자가를 구하셨습니다. 분명히 육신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과 똑같은 육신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 육신의 어떤 마음이 가는 것들, 그리고 고통이라는 것들, 괴로움이라는 것들을 알고 그것을 피할 길도 찾으셨을 텐데 예수님은 바로 십자가를 끝까지 선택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긍정입니다. 여러분, 긍정이라는 것이 무엇이 다 좋게 된다는 것, 잘 된다는 것, 또 뭐죠? 행복하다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긍정이 아닙니다. 영적인 사람들은 바로 긍정이라는 것을 정의를 하기를 바로 예수님께서 끝까지 쫓아가셨던, 이루셨던 십자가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십자가를 선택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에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주님은 그 고통 중에도 끝까지 십자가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인류 구원이라고 하는 긍정의 열매를 맺게 되었고, 그것에 더 기본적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눈에 보여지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결국 십자가였습니다. 그 십자가는 죽음의 틀이었고 수치와 모욕의 틀이었지만 그것이 결국 절망하고 멸망으로 끝나지 않고 다시 부활하고 생명을 얻게 되는 인류 구원의 역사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게 되는 긍정의 최극치를 이루게 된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최고의 긍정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서든지 마음이 불편하고 때로는 우울하고 염려, 근심이 가득할 때 여러분들이 결단하십시오.
긍정이라는 것, 기쁜 것, 잘 되는 것을 생각한다는 것, 그것은 누구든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이 긍정의 극치인 십자가를 여러분들이 마음에 새기고 십자가에 흐르는 예수님의 보혈을 여러분들이 꿈꾸면서 그것을 마시고 입으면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긍정의 소산들을 여러분들이 먹고 또 누리고 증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 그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즐거운 상황이든 슬픈 상황이든 때로는 기쁜 상황이든 때로는 고통하는 상황이든 그 상황에서든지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결정하고 선택해야 합니다. 바로 십자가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대하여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사도 바울은 바로 갈보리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십자가를 위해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는 모든 것들을 초개같이 다 버리고 십자가를 여러분 이루는 바로 믿음의 사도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손에 만져지는 것 없어도 눈에 보여지는 것 없어도 행복한 소식이 들려오지 않아도 아무리 기도드려도 응답되지 않아도 여러분 예수님처럼 모든 인생의 표본이 되셨던 예수님처럼 긍정을 선택하십시오. 십자가를 선택하십시오. 죽음이 오더라도 여러분 십자가를 선택하십시오. 그럴 때 저와 여러분들은 영원한 삶을 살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긍정과 부정 사이에서 성령을 선택하라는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고백해 보실까요? 긍정과 부정 사이에서 성령을 선택하십시오. 이건가 저건가 막 이런 우리 갈등의 상황들이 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조금 더 주저하지 말고 성령님을 여러분 선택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라고 하는 예전에 그 전자제품 광고가 있었지 않았습니까? 거기에는 여러 가지 뉘앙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전자제품을 선택하면 고장 없이 오랫동안 잘 쓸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이 좋은 남편을 선택하면 그의 생애가 또 영예롭고 또 행복한 일이 있다는 뭐 그런 어떤 그런 상징적인 의미들이 있었던 그런 광고였던 것 같은데요. 이 긍정과 부정 사이에서 여러분들은 결단해야 합니다. 조금 더 지체하지 말고 조금 더 멈추지 말고 바로 아, 성령님이시구나. 성령님을 여러분들이 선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긍정과 부정 사이에서 실제로 이 성도가 성도 되는 것에는 바로 하나님의 영이 계셔야 바로 이 성도가 성도가 됩니다. 오늘 본 말씀 하반절에 로마서 8장 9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라고 사도 바울은 완전하게 정의하고 있거든요. 그동안 성령님과 함께 살았다 할지라도 지금 내가 성령으로 함께 살아가지 않으면 그 사람은 성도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어떤 죄를 지었고 어떤 이 육신의 인생을 살아왔다 할지라도 지금 내가 성령님과 동행하고 성령님을 선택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성도인 것입니다. 2022년 1월 23일 온라인으로 오늘 현장 대면 예배로 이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가 성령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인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긍정을 선택하셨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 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계셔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영이신 영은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긍정에 따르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는 긍정 그 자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면서 다음이 아니라 과거가 아니라 지금 현재 우리가 성령님을 선택할 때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성령의 그 풍성한 은혜의 열매들을 만나게 됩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우리 샤론 찬양대의 찬양을 이렇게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면서, 그리고 이 음성의 어떤 진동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거를 느끼면서 와, 우리 샤론 찬양대의 찬송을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을까? 그런데 그 찬양에는 그냥 목소리로 그냥 어떤 리듬을 가지고 곡조를 그냥 부르는, 그냥 가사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우리 샤론 찬양대의 지휘자 선생님, 반주자 선생님, 찬양대의 모든 대원들의 그 인생을 살아왔던 인격이 녹아져 있고 그들의 성품도 녹아져 있고 그들의 신앙도 녹아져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그것이 막 어우러지고 막 이렇게 조합을 이루면서 찬양이 울려 퍼지는데 하나님은 그 샤론 찬양대의 찬양을 받으신다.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일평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성령님께서 우리를 감동하실 때 화나고 분노하고 막 입에서 욕설을 쏟아내야 하는 그런 인생이 어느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변화되고 거룩한 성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인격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열매를 많이 맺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긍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성령을 선택하는, 성령이 바로 긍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살아가시는 동안에 성령님을 늘 가까이, 그리고 성령님 함께 계시죠. 성령님, 저가 현실이 이렇습니다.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를 좀 인도해 주세요. 저를 사로잡아 주세요. 저의 입술과 혀를 써주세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성령님께 전폭적으로 의지해서 긍정의 바로 그 근간인 성령님을 여러분이 선택하고 여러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고 억울한 상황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 바로 새 영이신 성령님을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성령님, 저는 성령님만 바라봅니다. 성령님만 따라간다고 결단하십시오. 에스겔서 36장 26절에서 27절 말씀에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영, 새 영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임재하시고 역사하실 때 저와 여러분들의 그 굳은 마음이 제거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되게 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은혜를 만나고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긍정과 부정이라고 하는 그 여러 가지 갈등 상황에서 여러분 작정하고 결단하십시오. 오직 성령님만 선택하십시오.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려고 여러분 작정하십시오. 그렇게 작정한 자에게 성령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셔서 성령의 그 긍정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는 풍성한 포도송이 같은 인생을 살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2022년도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1년의 표는 오직 성령으로입니다. 그런데 우리 여의도 직할성전의 직할성전만의 또 표는 오직 성령으로 기본으로 돌아갑니다 라는 이 표를 정했거든요. 오직 성령으로 여러분들이 기본으로 돌아가고 작정하려고 마음 먹으면 바로 우리 인생 올 한 해가 다 가기 전에 벌써 1월부터 시작해서 12월 달까지 매월 또 매주 매일마다 성령의 그 긍정의 열매들을 많이 맺게 되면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런 위기를 이기게 하신 것도 감사하고, 이런 치료를 주신 것도 감사하고, 이런 넘치는 축복을 주신 것도 감사하고, 성령님과 함께 동행할 것을 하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감사와 기적의 은혜를 여러분들이 누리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결단하십시오. 특별히 2022년도 1월이 다 가기까지 여러분 마음의 중심에 생각에 각인하십시오. 우리는 긍정과 부정 사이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끝까지 선택하셨던 갈보리 십자가를 선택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 성령을 선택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기쁨과 감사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고백해 보실까요? 기쁨과 감사를 선택하겠습니다. 감사를 선택하겠습니다. 여러분 딱 마음에 작정하십시오. 세상의 모든 것은 향기가 나기 마련입니다. 물론 무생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어떻게 보면 존재하는, 간직하고 있는 어떤 그 상징적인 영향력이라고 하는 그런 향기를 또 뿜어내거든요. 사람에게는 이 사람에게서 뿜어나는 그 향기를 보통 체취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그 체취를 없애려고 해도 그 사람의 독특한 체취가 다 이렇게 뿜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저가 만난 김치 공장을 경영하시는 어느 사장님이 계셨습니다. 어느 해인가 그가 마늘을 다지는 기계를 개발해가지고 그거를 마늘을 다지다가 왼쪽이었군요. 왼쪽 손가락이 거기에 빨려 들어갔어요. 다행히도 어떻게 기계를 빨리 멈추게 해서 요 손가락에 요 끝부분만 좀 잘려나갔어요. 뭉개졌어요. 저는 그걸 이렇게 붕대를 둥둥 병원에 다녀오셔서 그걸 싸매고 오신 그 김치 공장 사장님 집사님을 보면서 마음이 얼마나 괴로웠는지. 근데 그때도 그런 상황에도 그 집사님 몸에서는 김치 냄새가 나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어디를 가시든 차 안에 타도 그분의 차에 타면 김치 냄새가 납니다. 근데 그게 굉장히 정상 아닙니까, 여러분? 김치 공장 사장님 몸에서 만약에 다른 음식 냄새가 뭐 피자 냄새가 난다면 이건 잘못된 겁니다. 그분 몸에서 만약에 향수 냄새가 난다 그러면 그건 잘못된 겁니다. 몸이 어떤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그래도 그분에게는 바로 이 김치 냄새가 나는 게 당연한데요. 항상 그분의 생각은 뭐 생김치, 파김치, 무슨 김치, 뭐 묵은 김치, 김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니까 그가 손대는 것만 해도 잘 되더라고요. 이 구름 과자를 먹는 분들, 구름 과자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laughs> 담배를 먹는, 이 담배를 흡연하시는 분들은 몸에서 담배 냄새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아무리 씻고 아무리 이렇게 목욕을 해도 뭐 이렇게 씻어내도 향기를 향수를 뿌려도 그 냄새가 납니다. 성도에게도 체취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에게도 말이죠. 성도가 휙 지나가면 말이죠, 분명히 그 성도에게 인생을 살아왔던 그 발자취라든가 그가 말할 때든지 눈빛이라든가 상황에서 체취가 뿜어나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저는 기쁨과 감사가 아닌가 그런 생각합니다. 기쁨과 감사. 고린도후서 1장 14절 말씀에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여러분들이 휙 지나가면 감사의 냄새가 막 뿜어져 나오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쁨의 냄새가 뿜어져 나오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 한 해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여의도 직할성전 그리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의 모든 생애에서 기쁨과 감사의 그 체취가 마음껏 뿜어져 나와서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구원의 역사 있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쁨과 감사의 향기가 바로 긍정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원망과 불평의 향기는 단연코 부정의 모습이죠. 기쁨과 감사 그리고 원망과 불평 사이에서 우리는 반드시 기쁨과 감사를 선택해야 되고 그것이 바로 긍정을 선택하는 성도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여러분, 원수마귀는 계속해서 성도를 분별하지 못하게 하고 거짓말하게 하고 그리고 부정을 향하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 입술에서 우리 생각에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때도 누군가를 미워하는 그런 생각이 찾아올 때, 아, 내가 원수마귀에게 지금 속고 있구나. 나는 성도인데, 나는 바로 감사와 기쁨만 뿜어내는 성도인데 하면서 다시 한번 자신의 신앙을 추스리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여의도 직할성전 2022년도 1년 내내 우리 교회에서 기쁨과 감사의 향기가 뿜어져 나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들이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들의 모든 모임에서 기쁨과 감사의 향기가 마음껏 충만하게 뽑아져 나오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여러분 앞에 누군가 찾아와서 원망하고 불평하거든 여러분 그 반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원수마귀가 나에게 원망하고 불평이라는 것을 쏟아내고 있구나. 나는 이것의 반대, 기쁨과 감사로 생각하면서 하나님 오히려 이것이 나에게 큰 복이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에게 큰 축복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에게 누군가 찾아와서 기쁨과 감사의 이 이야기, 말씀을 뿜어내고 막 얘기를 한다 그런다면 그분을 여러분 마음껏 쭉 축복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기쁨과 감사의 향기를 여러분들이 마음껏 소원하고 뿜어내시는 여러분 될 때 여러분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열매들이 많이 맺어지고 여러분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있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어제 이 말씀 마치고 이제 말씀을 마칠 텐데요. 저는 어제 오후에 아내하고 이제 뭔가 심각한 얘기를 좀 나눴습니다. 이 남자들이 어디서 이게 군대 얘기를 시작하면 막 흥분합니다, 여러분. <laughs> 근데 그 얘기를 듣는 사람들은 별로 재미없는데, 근데 어제 식사 후에 아내랑 테이블에 앉아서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가 갑자기 군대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사실을 그냥 얘기한 건데 제가 막 흥분을 하니까 아내가 굉장히 심각하게 듣더라고요. 그게 무슨 얘기였냐면, 저는 군대 입대를 해가지고 짝대기 하나일 때, 이등병일 때 이 사단 내에 무슨 훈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훈련에 모든 사병들이 다 참석을 했는데 왠지 총을 쐈는데 총알이 잘 맞았어요. 쫄병이었는데 말이죠. 그래서 각 계급별로 제가 있었던 그 정비대대라고 하는 이 장비 정비 근무대라는 근무대였는데 그 부대에서 이등병 하나, 일병 하나, 상병 하나, 병장 하나 이렇게 한 명씩 뽑았는데 거기 일병으로 뽑혔어요. 근데 그거 뽑히게 된 이유가 말이죠. 총을 쐈는데 총을 탁 쏘고 쾅 총소리가 나고 그 순간 과녁에 말이죠. 저가 총 쏘알이 그 과녁에 탁 부딪히는 그 충격, 그리고 그 타겟 종이가 너풀 흔들리는 그 충격 같은 것들, 그리고 총에서 나는 그 화약 냄새, 그것이 화약 냄새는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그 충격들이 막 몸으로 느껴졌었습니다. 거리가 200m, 250m 뭐 이렇게 멀리 있는 그 타겟 인데 여기서 총을 탁 쐈는데 그 멀리 있는 타겟에 그 종이가 풀럭거리는, 거기에 뭔가 턱 하고 총알이 뚫고 지나가는 그 느낌이 확 확 오는 거예요. 와, 그런데 총을 쏘면서 막 놀랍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고 나서 확인하러 이제 가보면 총알이 10점 만점 안에 제일 마지막 원 안에 탁탁탁탁 꼽혀 있어요. 야, 신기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거기서 잘 쏘는 사람들을 또 뽑아가지고 야간 사격을 또 시작해요. 그래서 거기 또 추리느라고 밤에 불빛을 확 비춰줍니다. 그리고 총을 딱 거기 막 겨냥을 해놨다가 불빛이 딱 지나가고 나면 깜깜합니다. 그럼 거기다가 타닥타닥 쏘는 거예요. 10발을 쏘면 10발 중에 몇 발이 맞느냐, 그게 이제 중요한데, 아니 밤에 후레쉬로 한번 쫙 비춰주고 나서 깜깜한 과녁이 보이지 않는 곳에 타다타닥 쐈는데 10발 중에 10발이 다 맞는 겁니다. 야, 이게 정말 신기한 거예요. 저도 신기하고. 그래서 이제 그 쫄병 일병 때 이제 이등병 때 그렇게 선출해서 사격을 갔거든요. 또 가을, 봄에 한 번씩 그런 훈련을 가면 이상하게 쏘면 총이 잘 맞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어제 아내랑 그 얘기를 하면서 진짜 신기해. 그래서 나는 전사의 후예였나? 뭐 이런 <laughs> 엉뚱한 얘기를 좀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말이죠, 이게 될 일이 탁탁 느껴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그걸 직감이라고 해야 될지 영감이라고 해야 할지, 여러분, 그것이 아무에게나 오지 않습니다.
사모하고 기대하고 거기에 집중하는 사람들, 그 사람에게 그것이 와요, 여러분. 아, 이 일이 되는구나. 일이 됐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직감과 그런 어떤 영감을 얻기 위해서 믿음을 가지고 결단하십시오. 긍정과 부정의 사이에 혼돈하지 마십시오. 나는 반드시 긍정만 선택한다. 나는 반드시 십자가만 선택한다. 나는 반드시 성령님만 선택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감사와 기쁨만이 내 입에서 고백한다. 여러분 마음을 딱 결단하고 2022년도를 살아가면 여러분 인생에 아름다운 열매, 풍성한 열매, 안 되는 일들이 되어지는 기적의 열매들이 많이 맺혀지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정말로 사랑하시는 축복의 거룩한 성도들입니다. 성령님께 전폭적으로 의지해서 한 해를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열매로 가득가득 채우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